이제 아주 이제 크게 보니 부처님 같은 말이 그런 능력 말이요. 이것은 우리가 참말로 부처님이 말씀하시기를 삼천 대천세계를 갖다가 말이요. 나는 손바닥에 구실을 본다. 그렇게 장 말씀하시거든. 그것은 무시할 수 없는 말이에요. 사람에게 그래야만 돼 무한한 능력 말이지. 있다는 거 말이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 불교는 말이지. 자기 개발에 대해서 말이지. 확신 얻을 수 있는 게라요. 자기 실제만 스스로 가지는 그 능력, 불성을 갖다가 개발해가 말이지. 여기 육신 그대로 말하냐면은 성불을 해서 말이에요. 성불을 해서 영원한 자유한 사람이 돼서 말이에요. 일체 중생을 위해서 말이에요. 영원토록 자유하게 살 수 있다는 건 말이지. 살 수 있다는 이것이 여기에서 입증이 된다고 이래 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내생에서도 자유하는 것이 말이지. 자유하는 것이 그런 이제 역사적으로 보는지 그런데 이제 사실 그게 확실하나 안 하나 말이지. 이것도 이제 다른 이제 또 의심이 날 수 있는 것인데, 또 인도에서 요새 어떤 일이 있었단 말이지. 산티데비라고 만들면 또 유명한 또 사건이 생겼어요. 산티데비라는 사람은 여자 이름입니다. 여자 이름인데 이제 나이 한 40여 세 됐어요. 지금 현재는 있는 사람입니다. 있는 사람인데 한 7, 8살 어릴 때 말이요. 자꾸 전생 얘기를 해. 전생 얘기. 천문님 저기 뭐 정신이 돌아 나오잖아 이랬는데 말이요. 하도 이제 자세히 얘기를 하고 일싸서 그 말한 대로 말이지. 같이 데려가십니다. 알 데고. 그 아무 저게 집에 있는데 그리 가자고 말이야. 그게 이제 기차를 타고 갔단 말이야. 그게 정거장 딱 내려가고 저기 택시를 타면서 막 타시다 아 눈을 말짱 다 갈아피거든. 전부 다 갈아피죠. 몸보고 말이야. 딱 갈아가지고 자 어디로 가? 너희 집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겠고 네가 지시하라 이기라. 그래 지금 여기 정거장 내렸으니까 아무들이 해서 아무들이 해서 말이야. 눈 지금 경기가 안 돼간 말이야. 이리 가야 된다고 말이야. 그래서 이제 가다가 그럼 아무 바로 갈까? 아니요. 이리 이제 꼬부레이 만들면 길을 또 돌아야 돼. 전부 다 자신 얘기 다 하거든. 그래 돌아가지고 지금 이제 집인데 얼마쯤 와있고는 만데 이마쯤 마시면 우리 집인데 마시니까 여기 이제 택시 멈추라 이란 말이야. 그게 이제 멈췄거든. 그게 멈추니까 멈춰가 이제 눈을 뺏겼어요. 그게 이제 차 내린데 보니까 아주 백발 노인이 하나 있거든. 아 그 노인을 보고 인사를 하면서 말이야. 아버지 그전에 그간 아니야 하시냐 이리 묻거든. 그게 노인이 웬 조그만 어른하고 보지 못한 아버지라는 게 알 수 있냐 말이야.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웬 사람이냐는 게 이 전생 우리 이 아버지라 이 아버지라 이부라 이란 말이야. 그게 이제 그런가 하고 그럼 그 노인도 이제 같이 따라갔어요. 그게 이제 전생 집으로 들어가고 그 이제 아들 보고 말이야. 아들 벌써 저기 자기보다 뭐 얼마나 나이 많고 말이지. 어른이 다 돼가 안 있어. 어린 아들 보고 아무 것이야 뭐 숫자 전부 다 이름을 부르고 말이지. 그 참 같지 않거든. <laughs> 처음에 볼 때는 말이야. 아, 그렇지만은 자식이 말짱 이 얘기를 하는데 웃자냐고 말이야. 그 전생만 안 되면 그 어릴 때 이름 말이야. 그걸 전부 이 얘기하면서 말이지. 하면서 자기 남편 오락이라고 자기 남편 이 얘기하고 한대. 아, 그 전에 뭐 딴 사람 모두 비밀 얘기 전부 다 하고 한단 말이야. 조금 틀리면 거든. 그 이제 하는 소리는 뭐냐면은 내가 생전에 말이야. 지하실에다가 지하실 밑에다 갖다가 금을 갖다가 좀 묻어놓은 있는데 말이야. 금 농인데 그걸 가 파보자 이라. 그래 이제 가서 파보니까 괴짝은 있는데 금은 없거든. 이게 웬일이냐 이라. 와 이제 우째서 이랬냐 이라. 그 남편 전생 남편이 있던 말을 하냐면 말이야. 당 저게 죽고 남 마누라 죽고 난 뒤에 좀 곤란한 게 있어 말이지. 그 묻은 중 알아 그 금을 갖다 판에 써놓으라고 말이야. 이렇게까지 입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까 그 문 앞에 말이지. 그 노인은 말이야. 그 전생 말이야. 그 집 부인을 이 아버지가 확실해. 그 전생일을 그렇게 안다고 말이야. 그렇게 매하지 않고 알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 요새 그 인도 그대로 저 산답니다. 그대로 이제 사는데 이것도 이제 그 저 미국 이제 저술에도 많이 나오는 것이고 일본 같은 데서 보면 이 저술에 많이 나옵니다. 이 사자와 대화 책에도 그 사실이 나와. 또 이제 영혼세계라 한 책이 있는데 그 일본 사람 책 그것도 자세히 또 나오고. 여기 지금 현존에 있는 사람이게 말이게. 지금 뭐든지 눈앞에 있는 걸 가지고 얘기해야 되지 말이요. 그 전에 가면 그만두라 이렇게 전부 다. 그래서 내가 지금 길을 쓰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말이지. 그런 식으로 이제 전생에 매하지 않는다는 말이지. 이제 그런 사실이 말짱 이제 증명이 됩니다. 그러면 윤회한다는 것이 말이지. 이제 확실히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중국 역사 같은 거 보면 말하자면 아주 전생일이 확실한지 그리 많이 쓰였어요. 그리 많이 다 이제 말할 필요도 없고 우리 이제 성가학도 보면 어떤 일이냐면은 귀종 선선사라고 그전에 유명한 게 있습니다. 송나라 유명한 게 있었는데 신도에 말이야. 곽공바라고 아주 천하 유명한 명사예요. 역사 아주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신도인데 한 분이 편지를 하기를 또 뭐라 했냐면 말이야. 내가 너희 집에 가서 한 6년 있다 가고 싶다 이기라. 그래 편지를 했는데 그날 저녁에 이제 안에서 자는데 말이야. 그 부인이 자다 뭐라 하냐면 아이고 소리를 지르면서 야 신님 들을 때 아닙니다 이라거든. 그 이제 그 곽봉고가 부인을 까봐가지고 무슨 소리냐는 게나 아이 참 이상하네. 큰 스님 또 우리 안방을 안 들어나. 그 참 이상하다. 그래 불룩해가 편지 보라 이라. 아니면 우리 집 오는 모양이기 말이지. 편지 보라 이란 말이야. 그래 그 이튿날 새벽에 이제 그 절이 얼마 안 되는데 말이야. 가서 알아봤어요. 알아보니까네 어찌 이게 뭐 또 가십이다. 앉아서 딱 갚이어 그만. 앉아서 갚이거든. 그래서 뭐 확실히 오는 갑다고 말이야. 그래서 10달 만에 알 하나 낳았는데 이름을 갖다가 귀종 선선하기 때문에 설로라 이러지. 설로 선노심이라고 말이야. 귀종 선선사라고 설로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 이제 한 1년 지내니까 말이야. 말일을 하게 되는데 기문이 여색이야. 전생과 똑같아요. 뭐 절을 안 하고 어디 뭐 부처가 뭐인지 뭐 안 하고 이런 어른아가 말이야. 법문을 하는데 말이야. 전생은 코까지 무진 법문을 하지. 이런데 뭐 도저히 뭐 알아 갈 수도 없고 말이야. 신임 안 갈 수 없어 그만. 뭐 저 부모 보고 뭐 내락하고 말이지. <laughs> 막 이리 나온데 말이야. 어쩔 수 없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인제 정제 유명한 백운 단선사가 말이야. 단선사가 그 말을 듣고 찾아갔습니다. 시사 아마 그럴 리도 뭐 우리 신게 말이지. 전자 가니까네 걔 이제 백운 단선사 온다고 이제 말을 미리 이제 선통을 하니까네 알 데리고 저 멀찍이 나와봤거든. 문 앞에 나왔단 말이야. 저 백운 단선사 오면 하, 저 우리 조카 온다 하거든. 그런데 백운 단선사가 실제로 중으로 조카 돼요. 조카 온다. 그러면 안다 그 말이야. 조카 온다. 이래. 그래서 이제 뭐냐면 이제 저 백운 단선사가 인사를 하고 말이야. 인사 안 할 수 없어. 그때 인사를 하고. 걔 우리가 갈린 지 몇 해나 됐냐. 아, 4년 안 됐냐고 이렇게 하거든. 4년 됐대. 아, 시살인데 4년 안 됐냐고. 그 어디서 갈렸냐고. 백운장상, 백운장한테 안 갈렸냐고. 백운장에서 갈린 지 말이요. 1년 후에 돌아가셨어요. 그냥 4년이거든. 그래 뭐 여러 가지 물어보니까 말이지. 뭐 전생은 똑같거든. 그래서 이제 법문을, 법담을, 요새 말하는 법담 말이야. 또 법담을 해봤어요. 그 법담이 말짱 기록이 돼가 있습니다. 전등록했던 연대 다 한번 자세히 기록해. 법담을 한 게 말이야. 뭐 여병주스로 막 나오는 쏟아지는데 말이야. 어른아 입에서 말이지. 이건 뭐 부인할래 부인할 수 없어. 예? 그런 만됨이 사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실이 결국 내가 이 말하는 것은 산태이 말한 거는 금생에 있어서 이 얘기고, 예? 이전에만 그런 이제 전생 몸을 바꿔 매하지 않는단 말이지. 이제 그런 얘기를 갖다 입증하기 위해서 하는 소리래요. 하는 소리인데, 그런 매하지 않는다는 것이 말이지. 어느 단계에 가면 매하지 않느냐, 이라. 자유한 얘기입니다. 자유하냐면은 말이야. 색자재 보살이 돼야 된다, 이인데, 색자재, 색의 자재한 말이야. 색자재 보살은 팔지보살 이생입니다. 팔지보살이 색자재고 말이야. 심자재, 법자재 이런데, 팔지 이생이 그때 자재위예요. 자재위인데 팔지 이생이 되면은 누구든지 자제할 수 있다. 부처님 그리 말씀하시고 우리 경한테 그리 말하는 기든 하는 긴데, 그러면 말이야 팔직하면 이건 뭐 하늘의 별 따기는 우리 중생이 그 될 수 있나 이것이에요. 그게 이제 팔지라 하면 무슨 어디 저 참말로 애령인 줄 아는데 팔지가 애려운 것이 아니에요. 누구든지 공부를 하다가 말이야. 공부를 해가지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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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들어가 있고 오매 이래만 완전히 되면 말이야. 그때 팔지보살입니다. 예. 칠진이 팔진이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어려운 것이 아니고 몽중 이래만 완전히 되면은 이건 칠지예요. 칠지인데 이것은 화엄경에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화엄경에도 말이지. 예. 칠지만 될 것 같으면은 말이지. 몽중에 완전 이래 하다가 몽중에 완전 이래 된 사람은 칠지보살이라는 거. 그래갖고 이제 거기에 더 들어가서 말이야. 장 꽉 들어서 이래 하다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보면 어떤 경계가 나타나냐 말이야. 처음에 공부가 잘 안 되는데 화두가 잘 안 돼요. 잘 안 되는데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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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해보면 말이지. 이 동정이만 같아. 예? 동중에나 정중에나 말이야. 공부가 똑같다고 말이야. 그것을 무엇이냐면은 동정일이라 해. 동정일이야. 동정이 똑같다고 말이야. 공부가 똑같아. 아무리 동정일이야 돼도 말이야. 잠에 꿈에 뭐, 꿈만 딴짓하고 있어. 안 된단 말이야. 예, 생시하던 건 아무것도 하나도 없어버려. 그것은 뭐냐면, 아, 집이 못 들어가 그런 건데, 그게 자꾸 이제 공부를 다 열심히 열심히 하면은 말이야. 몽중일해야 됩니다. 몽중일이야. 몽중에도 완전 일회한 경계가 생기버려요. 이래 경계 생긴데, 예, 거기에서는 말이야, 보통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경계인데 말이야. 예, 그런 경계 있는 줄만 알아야 됩니다. 있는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동정일해야 되도록 해도, 몽중일해 안 되면은, 그거는 안 되면 공부 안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말이지, 요새 흔히 몰랐지만 공부하다 말이지, 한 소식 알았다고 말이지. 깨치다고 막 맞다. 뭐 그런 사람이 시작하거든. 뭐 깨지시면 뭐 저게 보통 일간이 동정 이래 하냐고만. 아, 이래하고 안 하고 뭐 관계 있는가? <laughs> 아무것도 안 걸가 이 말이지. <laughs> 망상도 못 지하고 말이지. 앉아있도 많이 보통 저게 뭐 동정 이래는 고사하고 말이지. 선반 죽기 딱 치고 앉았는데 말이지. 잠깐 앉으면 고상하는데 안 되면 이래가 무엇이야? 망상이 죽을 뒤 그런데 말이지. 화두고 뭐 화두 지질대도 안 돼. 그런 거 깨치다고 다른 사람이 많이 있어. 그런 사람 내가 여러 수십 명 봤어. 그러면 내가 그걸 가장 얘기든 공부란 거 실지에 말이지. 동정 이래야 되고 또 몽중 이래야 된단 말이야. 몽중 이래야 되는데 설사 몽중 이래가 되더라 해도 말이지. 재미 꽉 들면 캄캄하다 말이야. 그건 죽은 성경이야. 그건 실제 공부 아닙니다. 실제 공부 아닌데 재미 암만 깊이 들더라 해도 언제든지만 안 되면은 말이야 감당이 안 되고 말이지. 두 동가리 안 나. 얻어붙이지 않습니다. 얻어붙이지 않은 말이야. 그런 이리한 경계가 있어요. 그건 이제 참말로 죽어봐야 뭐 죽는 걸 안다 하듯이 말이지. 이건 나 이제 공부를 해야 있고 실제로 체험을 해봐야 알지. 실제로 체험해보기 전에 모르는 게요. 재미 이제 꽉 들어서 그 무엇이 있단 말이고. 재미 꽉 들으면 뭐 있단 꿈이지 뭐 안 먹을 사도 말이지. 그 꿈이 아니에요. 꿈이 아니고 말이지. 참으로 이리한 경기가 있는데 그것은 말이냐면은 명암을 떠난 경기입니다. 받고만 얻은 걸 떠난 경계지. 밝으니 어둡지 하는 말이지. 이 경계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말하자면 암만 재미 들었을 게도 절대로 어둡지 아니하고 말이에요. 경기가 바뀌지 않 캄캄한 이게 아닙니다. 캄캄이 아니고 완전 이리한 그런 경계가 있어요. 그것을 갖다가 오매일이다 이렇게 합니다. 오매일이라 하는데 이제 부처님이나 저 유식이나 저런 데 다 어떻게 말하냐면 오매일이라는 것은 완전한 멸진정 말이지. 멸진에 들지 않을 것 같으면 오매일이 안 된대. 그것은 멸진에 들만은 이건 분명히 말이지 팔지 이상이다. 그건 그때부터 자격이다 이렇습니다. 그게 이제 천태에서는 그건 상사비라 하는 게 말이야. 상사비라 하는 건데 그 상사 오매일이 되기 전에는 말이지 어쩌다 혹 말하자면 안매한 사람도 있습니다. 안매한 사람도 있어요. 매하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캄캄 안 한 사람도 혹 있는데 그건 어쩌다 참말로 하나의 별따기 뭐 저기 소발에 저기 뭐 쥐잡다 하듯이 말이지. 우짜다 그런 일이 있는 기지 말이지. 꼭꼭 그리 되는 건 아니에요. 아까 그 산치대비를 한 것 보면은 말이야. 실제로 완전한 공부를 성취하게 된 건 아니라요. 절대 아닙니다. 혼동 시킬 수 없습니다. 없지만은 전생사를 갖다 완전히 알았던 것만은 입히지 않았던 것만은 사실이에요. 사실인데 그게 이제 천태종에서도 어떻게 말하냐면은 그 상사비라 한 건 이제 결국 오매일이가 된 말이야. 대사마는 영원히 매하지 않았는데 그 전에도 혹만 되면은 이제 전생사를 갖다 기억하는 수도 있다는 거 말이지. 그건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겁니다.